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어, 패키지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패스 때 나온 패키지 효율을 간단히 요약하고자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걸 보시고 어떤 거를 살지를 좀 고민하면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무조건 사야 되는 패키지가 딱 하나 있거든요. 그게 바로 숨겨진 유산 어, 삼성 학생 선택권입니다. 선택 모집 패키지인데 이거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나머지를 천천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간단하게 하자면 청의석 가격은 후구팩. 자, 이번에 초기화가 됐죠. 초회가. 후구팩이 구만 구천 원에 육천육백입니다. 어, 사실상 일 청의석으로 계산을 하면은 계산기 두들겨 보겠습니다. 자, 일 청의석당 십오 원입니다. 곱하기 십오를 하면 되기 때문에 계산식이 나와요. 자, 그리고 차익 계산, 어, 좀 계산을 청의석 외에 다른 아이템을 계산하는 거는 두 배대, 어, 두 배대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세 배는 거의 반년마다 오기 때문에 두 배를 기준으로 잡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 하나를 보면은 아시다시피, 어, 이 삼성을 얻는다는 전제로 대략적으로 원래 이백 연차를 잡아야 되는데 그건 너무 기대값이 없다는 식으로 돼서 어, 한 백이십 정도로 잡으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 선택권. 자, 이거는 진짜 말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만약, 어, 월정액러다, 월정액러를 이상, 그러니까 월정액을 한다 싶으시면 무조건 구매하셔야 됩니다. 내가 월정액, 뭐 하프 그런 상관없어요. 월정액 이상, 그러니까 내가 현질을 일 원이라도 한다 싶으시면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자, 이유가 뭐냐면 일단 십 회 모집 티켓 하나랑 어, 학생 선택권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 삼성 한 백이십 정도로 잡기로 했죠. 그러면 이게 백삼십이라서 거의 한 환율을 계산하면, 어, 돈으로 계산하면 이십삼만 사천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 판매가가 이만 구천 원인데 환산하면 이십삼만 사천 원이라서 차익이 거의 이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십만 원을 더 이득 보는 거예요. 내가 이십삼만짜리를 이만 구천 원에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십 정도 어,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거를 선택해서 가져간다는 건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꼭 구매하셔서 최대하고, 게다가 심지어 이번에 갤럭시 스토어에 그 할인인 쿠폰이 있어요. 어, 블루 아카이브 하시는 유저에 의해서 친구 쿠폰을 하고 오십 퍼센트 할인인데 최대 이만 원 할인해 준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만 사천오백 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사셔야 됩니다. 제 생각에 만 사천오백 원까지 할인도 받을 수 있어 갤스 유저면 무조건 더 구매할 이유가 생기겠죠. 자, 이제 위에서부터 이제 천천히 볼 건데요. 자, 먼저 삼성 확정 캐리, 어, 티켓입니다. 이걸 사용하시면 삼성이 한 명 무조건 모집이 됩니다. 어, 게다가 십 회 모집이라서 십 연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게다가 천이백, 천이석의 보너스까지 주게 됩니다. 어, 이거 후구팩을 생각하신다면 후구팩은 구만 구천 원에 육천육백인데 일단 삼성이 무조건 하나 확정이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어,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뉴비는 무조건 사시는 게, 어, 가성비가 좋고요. 왜냐면 이게 없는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new가 뜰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이때 뉴비들은, 어, 되게 이득을 많이 하고요. 근데 고인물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청이석이랑 좀 비교를 할게요. 이 구만 구천 원, 이 후구팩이 육천육백이거든요. 어, 이게 보너스 지금 초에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거를 비교하면 이거는 이제 천이백 청이석에 십 연차권이어서 이천사백이라고 치면 되죠. 이천사백이라서, 어, 거의 만 원 정도 이득입니다. 그렇죠? 이게 이천구백 원이니까 거의 삼만 원이라고 치면 세 배죠. 세 배면은 이게 육십 년 차잖아요. 천이백에 그러니까 거의 만 원 이상입니다. 육백 남고, 그리고 보너스도 두 배로 봐야 되기 때문에 삼백오십, 삼백, 삼백오십이죠. 삼백오십까지 해서 계산하면 삼천까지 계산하면 만 원 정도 더 이득이기 때문에, 게다가 심지어 이번에 갤럭시, 아까 설명드렸죠. 갤럭시 쿠폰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최대 이만 원까지 할인할 수 있는 쿠폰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 하시면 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럼 더 이득을 받게 되죠. 고인물은 후구팩을 내가 산다 싶으시면, 어, 이것까지 사시면 되게 효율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기준을 좀 잡아주는 거예요. 내가 후구팩도 구매하다 싶으면 이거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클레딧을 추가로 주고요. 요건 이제 선물, 선물을 줍니다. 호감도. 그리고 이제 성장 패키지고, 이제 에이피 충전인데, 어, 이게 공통적으로 이거 들고 가시면 돼요. 어, 내가 세 배대랑 두 배대 그런 거 상관없이 내가 삼 층 이상 하시는 경우는 되게 조금 이득이고요. 내가 항상 육 층 이상을 하신 이 육 층 하는 유저다 싶으시면 엄청나게 이득을 많이 봅니다. 그러니까 육 층 이상 유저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패키지, 이거 성장 패키지 말고 글래디 패키지, 선물 패키지, 보충 패키지, 보충 패키지 이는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육 층 하는, 어, 유저 이상입니다. 구 층 하시면 더 올라갑니다. 수직적으로 더 많은 이득을 벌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레딧 패키지 같은 경우는 팔백입니다. 어, 팔백을, 어, 순서적으로 바꿔주시면 이게 만 구천 원이잖아요. 이게 환산할 가격을 하면 클레딧 같은 경우는 만 이천 원 했다가 만 이천이기 때문에 이게 차익이, 어, 천사, 만 이천, 잠깐만요. 이게 팔백 곱하기 천오백, 아, 십오 하면 이게 만 이천입니다. 만 이천을 빼면 이게 칠천 원이거든요. 이 클레딧이 이제 차익이 칠천 원인데 이게 클레딧 포인트가 십오 엠, 이것도 빼셔야 됩니다. 이 빼면은 그냥 간단하게 제가 설명할게요. 계산하기 어려우니까 내가 특별급의 두 배 때 기준입니다. 삼 층 하는 유저는 거의 한 천이백 원 정도 이득이고요. 육 층 하는 유저 같은 경우는 오천삼백 원 정도 이득을 보게 됩니다. 계산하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육 층 이상일 경우인데 클레딧이랑 이번에 청위석을 좀 얻고 싶다 싶으면 이 패키지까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나는, 어, 삼 층 하는 유저, 막 영 층 하는 유저 하면은 조금 고민하시면 돼요. 육 층 이상은 무조건 이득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까 설명한 대로 갤럭시 스토어 쿠폰이 있다. 그것도 구매하시면 되고, 원스도, 어, 할인 쿠폰이 있죠. 아니, 이번에 이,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통신사 계열로 다 할인 쿠폰이 있는데 그걸로 또 할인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제 숨겨진 유산 선물 세트입니다. 이것도 팔백인데 이것도 만 이천 원. 차익을 계산하면 칠천 원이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칠천 원으로 내가 선물 상자와 이 아름다운 꽃다발 다섯 개, 그러니까 내가 칠천 원으로 좋아하는 캐릭터, 애정 캐릭터나 내가 성능을 올리고 싶은 캐릭터의 호감도를 올리고 싶다 친분은 구매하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내가 칠천 원으로 캐릭터한테 선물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이 캐릭터의 호감도 올릴 거야 하시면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칠천 원으로 호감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차익은 칠천 원인데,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우리한텐 갤럭시 쿠폰이랑 원스토어 쿠폰이 있다. 그래서 할인을 받아서 더 싸게 살 수가 있다. 그럽니다. 쿠폰 아닐 경우엔 칠천 원입니다. 근데 할인 받으면 더 가격이 내려간 걸로 어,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할인 없이는 칠천 원이에요. 이 두 가지가. 이 두 개 값어치가 칠천 원 이상이다 보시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숨겨진 성장 패키지인데, 어, 이거 개인적으로 저는 비추입니다. 어, 저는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보는 게, 어, 이게 이제 세 배잖아요. 이번 기간이. 세 배 때 이제 파밍을 할 건데, 아, 물론 이게 보고서랑 뭐 강화석 같은 것도 주긴 하는데, 이게 오만 원을 줘서 얻어야 되는 정도인가? 차라리 그 오만 원으로 이 사만 구천 원을 보시면은, 이거, 이거 있어요. 청의석이 삼천구백이십입니다. 어, 이러면은 아시다시피 삼 층 하면은 구십, 그리고 육 층 하시면은 이게 육십에 천, 아니, 백팔십에 구십이 추가되면 이백육십이잖아요. 이백육십이면은 이게 한, 잠깐만, 이백육십이면 계산기 두주겠습니다. 이게 헷갈려가지고 삼, 구, 이십 나누기 이십육이면, 아니, 삼, 구, 이십 나누기 여기 보시면 구십, 예, 백팔십, 이백칠십이죠. 그러면은, 어, 십, 약 십오 일 동안, 어, 육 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오 일 동안 육 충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어, 칠 티 장비를 백이십 개 가져갈 거냐. 그런데 저는 웬만하면 그냥 육 층으로 세 배 때 캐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 라고 개인적으로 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나는 그래도 지금 당장 장비랑 여러 가지 보고서, 강화석을 얻고 싶다 하신 분은 말리진 않는데, 저는 이것보다 다른 패키지가 더 효율이 좋아서, 어, 저는 다른 걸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손해볼 것 같습니다. 충분히. 어, 이게 육 티, 칠 티만 따져도 세 배 때 그냥 삼 층, 육 층만 하면 훨씬 더 많이 얻을 것 같아요. 백이십 개밖에 안 돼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패키지는 웬만하면 사지 않고 차라리, 어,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차라리 이거 이 청의석으로, 어, 삼 층, 육 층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세 배 육 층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천이백 주긴 하는데, 어, 이게 고민이 되죠. 천이백을 줘도 딱히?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약 천, 만 팔천 원 빼면은, 어, 삼만 천 원인데, 삼만 천 원으로, 어, 애매합니다. <laughs> 저는 애매하다고 평가를 내리겠습니다. 그런데 구매하실 분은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본인이 사고 싶다는데 말리지는 않을게요. 근데 이게 가성비는 다른 패키지에서 낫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자, 다음 에이피 보충 일, 이인데 그냥 간단합니다. 내가 만약 삼 충을 한다 싶으시면, 어, 조금 이득이에요. 계산하기 쉽게 하겠습니다. 일단 일 같은 경우는 삼 충 하시는 분은, 어, 이득이, 어, 없습니다. 거의 <laughs> 솔직히 말해서 그냥 에이피를 더 추가적으로 얻고요. 내가 이제 육 충을 하겠다 싶으시면, 어, 이제 미세하게 있습니다. 어, 일단 이거 천오백 원짜리는 거의 한 백 원, 어, 백 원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 이 같은 경우는 육백육십 정도 이득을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삼 충 이상이면 할만한데 이게 일이랑 이는 육 충 이상이어야 확실하게 이득이에요. 그래서 백 원 정도 이득 보고 칠백 원 정도 이득을 봅니다. 구 충, 내가 이 구 충을 하겠다 싶으신 분은, 어, 요거는 구백, 아니, 칠백 원, 칠백 원 정도는 계산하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천칠백 원 정도 이득을 봅니다. 그러니까 이번 세 배 때 내가 구 충까지 플레이를 하겠다 싶으시면 이 두 개 패키지 꼭 구매하셔서 최대한 이득을 벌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이거 천오백 원이잖아요. 이게 원스토어에서는 수요일마다 천 원을 줍니다. 그걸 이용해서 구매하시면 오백 원밖에 안 하네요. <laughs> 진짜로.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게 원스토어가 십오 일인가? 이미 원스토어 하신 분은 알겠지만 이 출석을 십오 일 동안 하시면은 어 이게 또 화-, 할인 그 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죠. 이게 아마 삼천 원일 겁니다. 열다섯 개를 보면 삼천 포인트고요. 수요일날 천 원을 받으면 사천 원이잖아요. 사백 원에 에이피 보충 패키지 이를 삽니다. 그러면은 삼 층, 육 층, 구 층 상관없이 이득이죠. 사백 원으로 산다. 그렇기 때문에 원스토어 유저는 이 두 개 패키지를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패키지 내용을 다 이렇게 훑어봤고요. 어, 제가 소개해드린 건 제 기준이에요. 제 기준이 마음에 안 들고 선생님 기준으로 잡겠다면 저는 그것도 맞다고 봅니다. 원래 그거 있지 않습니까? 네 말이 맞아. 어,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 말씀이 다 맞기 때문에 저는 제 기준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